2025년 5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남자 트로트 엔터테인먼트 유명 등급 순위가 공개적으로 팬 커뮤니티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일제히 속했습니다. 자료 출처 한국기업평판연구소 2025년 5월 20일 기준. 이번 순위는 2025년 4월 20일부터 5월 20일까지의 빅데이터 36.172, 389개를 분석할로 소비자 참여, 미디어 보도, 커뮤니티 반응, 발견 미디어 지표 등을 종합평가한 별자리 결과입니다. 강세 엇갈리며 트롯 브랜드 전쟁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은 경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최애는 몇 개 이상이겠죠? 이 프로세서에 여러분이 지지하는 것이 있나요? 지금부터 5월을 가장 잘 깨게 달군 탑 10 트롯 남자 가수 인기 순위를 확인해보세요. 당신의 예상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뒤집어질 수도 없습니다. 10위 박지현. 2025년 5월 브랜드 평판 10위에 이름을 올린 박지현의 브랜드 지수는 1.188 944점. 얼핏 보면 조용한 순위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의 성적은 단순한 숫자 이상이다. 바로 전년 대비 47.6% 상승, 조사 대상 남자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한 것이다. 박지현은 화려한 무대보다는 감성적인 보이스와 진정성 있는 전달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최근 라디오와 음악 방송에서 연이어 출연하며 듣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진다. 목소리에 이야기가 담겨있다 는 평을 얻고 있다. 한 방송 작가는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수필 같았다 고 말했을 정도다. KBS 클래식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그날들 무대는 특별한 퍼포먼스 없이 오직 목소리만으로 일주일 만에 유튜브 300만 뷰를 넘겼다. 댓글창에는 이 영상으로 하루를 견뎠다. 목소리만으로 이렇게 위로될 수 있구나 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그의 조용한 인기는 광고계에서도 감지되고 있다. 현재 한 건강식품 브랜드와 전속 모델 계약을 논의 중이며 체결 시 박지현의 첫 단독 광고 계약이 될 예정이다. 브랜드 관계자는 박지현의 차분하고 신뢰가는 이미지가 제품 콘셉트와 잘 맞는다 고 전했다. 박지현은 거대한 파도 대신 잔잔하지만 멀리 퍼지는 물결처럼 움직이고 있다. 빠르게 떠오른 신예도 톱스타의 화려함도 아닌 진심으로 울리는 목소리라는 무기 하나로 브랜드 가치 상승을 이뤄낸 인물이다. 다음 순위에서는 과연 어떤 인물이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낼까? 박지현의 성장을 본 독자라면 이제부터 더 눈을 떼기 어려울 것이다. 9위 장민호. 장민호의 이름은 오랜 시간 트로트계에 머물렀지만 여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빛나고 있다. 5월 브랜드 평판에서 그는 1.291.785점을 기록하며 9위에 올랐다. 놀라운 점은 이 순위가 팬덤의 충성도와 세대 간 소통력을 모두 반영한 결과라는 것이다.
올해 상반기 그는 동남아 팬미팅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쳤고 특히 태국과 베트남 현지 팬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다. SNS상에서는 장민호 투어 패키지가 실제 여행 상품화되어 예약이 조기 마감되었고 파주 지역의 공연장 주변 숙소는 민호 효과로 연일 만실이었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의 안정감과 함께 생활 속 인간적인 매력으로도 사랑받고 있다. 최근 그는 KBS 교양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한국 전통문화와 어르신 대상 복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다. 한편으로는 어린이와 함께하는 콘텐츠에도 출연하면서 세대 간 다리 역할을 자처하고 있다. 그의 또 다른 강점은 패션. 검색 포털에서 장민호 스타일, 장민호 슈트는 꾸준히 상위에 오르며 중장년층 남성 패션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지난 4월 패션 매거진 젠틀엠의 커버 모델로 등장한 뒤 해당 화보는 발간 당일 전량 품절되며 큰 화제를 낳았다. 광고업계에서는 신뢰, 성숙함, 부드러운 남성성이라는 이미지를 모두 갖춘 장민호를 중장년 타깃 브랜드의 최고 선호 모델로 꼽고 있다. 최근에는 건강보조식품, 남성용 정장 브랜드, 그리고 시니어 금융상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를 모델로 내세우기 위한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다. 화려함보다는 깊이로, 변화보다는 지속력으로 장민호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묵직하게 대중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믿고 듣는 트로트 신사다. 그렇다면 그 위, 8위에는 누가 이름을 올렸을까? 8위 정동원. 이제는 소년이 아니라 진짜 어른이 되어가고 있다. 정동원이 브랜드 평판 8위에 이름을 올렸다. 브랜드 지수는 1.402.327점. 단순히 높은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 수치는 정동원이 성장이라는 단어를 가장 아름답게 보여주는 존재임을 증명하는 결과이기도 하다. 지난달 열린 KBS 1 열린음악회 무대에서 정동원은 두 개의 전혀 다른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을 놀라게 했다. 첫 번째 무대에서는 발라드풍의 곡 화양연화를 통해 섬세하고 애절한 감성을 전달했고, 이어진 두 번째 무대 흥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퍼포먼스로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맑았지만 그 안에는 어느덧 한 성인의 무게감과 리듬감이 깃들어 있었다. 정동원의 이런 변화는 단지 음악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다. 올해 상반기 그는 자취를 시작하며 대학 진학 준비까지 병행하고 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성숙해진 사고방식과 부드러우면서도 자신감 있는 말투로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다. 실제로 한 방송 인터뷰에서는 스스로 밥을 해먹으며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음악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다고 전해 많은 팬들의 응원을 이끌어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그의 외모에 대한 변화와 관심이다. 최근 AI 얼굴 비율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 정동원의 얼굴이 황금 비율 1.618에 가까운 비율을 가진 인물 중 한 명으로 밝혀지며 광고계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셀카 애플리케이션 브랜드에서는 그를 모델로 발탁하기 위한 논의가 진행 중이며 SNS상에서는 정동원 셀카 앱 관련 해시태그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이처럼 정동원은 단순한 트롯 신동의 타이틀을 넘어 이제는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독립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의 중심에는 음악과 인생을 함께 배워가는 성장이 있었다. 다음 순위인 7위, 그 자리는 또 다른 감성 보컬리스트이자 최근 일본 무대에서 뜨거운 눈물을 이끌어낸 인물이 차지했다. 7위 천록담. 한때 무명에 가까웠던 이름이 이제는 무대를 울리는 상징이 되었다. 천록담은 5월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1.520.611점을 기록하며 7위에 올랐다. 최근 그의 성장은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닌 공감이라는 키워드와 맞닿아 있다. 특히 KBS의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보여준 아버지를 향한 자작곡은 방송 이후 감동 편지가 KBS로 쏟아질 정도로 큰 여운을 남겼다. 한 스태프는 녹화 현장에서 이렇게 조용한 눈물이 돌던 무대는 처음이라고 말할 정도였다. 이후 천록담은 일본 시나가와 콘서트에 초청돼 일본어로 노래를 선보였고 관객 대부분이 눈시울을 붉히며 자리에서 기립했다. 해당 무대는 일본 음악 블로그 1위를 차지했고 그의 이름은 하루 만에 일본 트렌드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다. 팬층 또한 급격히 넓어지고 있다. 기존의 50대 이상 중심이던 팬 기반이 최근에는 20에서 30대 여성 팬들의 유입으로 팬카페 가입자 수가 두 달 새 3배 이상 증가했다. 그를 처음 알게 된 팬들은 이 사람 목소리는 내 마음을 대신 말해주는 것 같다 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광고계에서도 그의 진심이 통하고 있다. 최근 한 프리미엄 침대 브랜드는 천록담을 모델로 발탁했고 잘 자고 잘 울게 만드는 목소리 라는 광고 문구로 주목을 받았다. 현재까지 2025년 상반기 기준 총 4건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업계에서도 감성 보컬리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 천록담은 빠르진 않았지만 깊고 단단하게 올라온 이름이다. 화려함보다 진심, 테크닉보다 진동으로 울림을 만들어온 그가 7위에 오른 것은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결과일지 모른다. 그리고 이제 시선은 다음 순위로 향한다. 6위 손빈아. 그는 노래할 때만큼은 누구보다 진지했고 그 진심이 결국 대중을 움직였다. 5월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6위. 손빈아는 1.638.054점의 브랜드 지수를 기록하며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이번 순위는 단순히 수치로만 설명할 수 없다. 최근 방송된 TV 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한 여성 팬을 향해 다가가 마이크를 건네고 따뜻하게 손을 잡고 함께 노래를 불렀던 장면이 큰 화제를 모았다. 방송 직후 해당 영상은 유튜브에서 48시간 만에 800만 조회수를 넘기며 SNS를 뜨겁게 달궜다.
특히 인상적인 점은 팬들의 반응이다. 이 장면을 보고 처음으로 트로트를 좋아하게 됐다 는 댓글이 이어졌고, 그저 노래가 아니라 진심이었다 는 평가가 압도적이었다. 손빈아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팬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음악으로 풀어내고 있었다. 그의 외모도 덩달아 주목을 받고 있다. 최근 한 스킨케어 브랜드 관계자가 광고 촬영 당시 실제로 보니 파운데이션 없이도 카메라가 흔들릴 정도였다 고 밝혔을 만큼 손빈아는 필터 없는 민낯 미남으로 SNS에서 입소문을 타고 있다. 이러한 이미지 덕분에 그는 올해 초부터 코스메틱 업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중이다. 현재까지 건강기능식품, 클린뷰티 브랜드 등과의 광고 협의가 진행 중이며 곧 첫 공식 화장품 모델 계약이 체결될 예정이라는 후문도 전해진다. 노래와 사람, 그리고 진심을 함께 노래하는 사람. 손빈아는 지금 단지 트롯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대변하는 감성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제 이어지는 5위 영탁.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다. 곡을 쓰고 후배를 키우고 무대를 만드는 손끝까지 책임지는 존재. 5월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5위. 영탁은 1.744.581점을 기록하며 상위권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무대 위에선 여전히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만 영탁의 진짜 강점은 그 이면에 있다. 찐이야, 막걸리 한 잔, 네가 왜 거기서 나와처럼 많은 히트곡을 본인 손으로 써낸 그는 지금도 후배 가수들에게 곡을 선물하고 음원 프로듀싱에 참여하며 K트롯의 저변을 확장하고 있는 인물이다. 특히 최근 발표된 새 앨범 트롯 엠파이어는 2025년 상반기 트로트 음반 판매량 1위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다. 총 판매량은 발매 3주 만에 110만 장을 돌파. 이는 아이돌 중심의 음반 시장에서 트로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기록이다. 해외 활동도 돋보인다. 영탁은 지난달 중국과 일본에서 각각 한 곡씩 현지어 버전으로 녹음을 마쳤고 음원 플랫폼 QQ뮤직과의 협업을 통해 중국에서도 음원이 정식 출시되었다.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의 한류화라는 평가를 이끌어내며 영탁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 확장형 아티스트임을 입증하고 있다. 팬덤과의 연결도 깊다. 그의 공식 팬카페는 2025년 5월 기준 53만 명을 돌파했고 팬들은 그의 생일을 맞아 전국 보육원의 이름으로 기부를 진행했다. 이런 선순환적인 팬덤 문화는 영탁 브랜드의 신뢰도를 더욱 높이는 요인이 되었다. 진정성, 꾸준함, 그리고 새로운 시도. 영탁은 그 모든 키워드를 한 몸에 담아내며 트로트 세대 교체의 선두에서 여전히 중심을 잡고 있는 인물이다. 그리고 지금 그 뒤를 잇는 4위의 주인공, 4위 김희재. 트로트는 전통적이지만 김희재는 언제나 새롭다. 그가 5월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기록한 점수는 1.865.370점.
당당히 4위에 올랐다. 김희재의 가장 큰 강점은 장르를 가리지 않는 확장성이다. 최근 그는 트로트와 R&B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트롯 스타일의 곡을 발표하며 새로운 시도를 선보였다. 익숙함 속에서 낯선 감각을 터뜨린 그 무대는 음악 방송뿐 아니라 SNS 숏폼 영상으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었다. 음악 외에도 그의 활동 영역은 넓고 깊다. 올해 상반기 김희재는 서울 패션위크 2025 공식 무대에 트로트 가수로는 처음으로 오른 인물이다. 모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그는 무대 위에서 당당히 걷고 노래하고 자신의 감각을 표현했다. 패션계는 그를 두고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깬 첫 번째 아이콘이라 불렀다. 그의 인기는 SNS에서도 입증된다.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5월 기준 230만 명을 돌파했고 그가 입은 의상은 매번 품절 대란을 일으킬 정도로 주목받고 있다. 특히 일상 속 자연스러운 모습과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은 젊은 세대에게도 강한 호감을 얻고 있다. 방송가에서도 김희재는 섭외 1순위 중 하나다. 예능, 음악 프로그램, 교양 다큐멘터리까지 출연 영역을 넓히며 김희재가 출연한 방송은 분위기가 다르다는 말이 돌 정도로 긍정적 에너지를 전파하고 있다. 그는 어느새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닌 음악과 스타일, 사람과 감정을 잇는 새로운 트로트 플랫폼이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도달할 순위는 단 세 자리. 3위 김용빈. 누군가는 그를 신예라 부르지만 지금 김용빈은 이미 중심에 서 있다. 5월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그는 1.982.147점을 기록하며 3위에 오르며 MR, 트롯 3진, 진, 위 타이틀을 넘어 브랜드 가치에서도 정상급 반열에 올랐음을 증명했다. 김용빈의 상승세는 단순한 우승의 여파만으로 설명되기 어렵다. 미스터트롯 3가 끝난 직후 그는 음악방송과 예능을 넘나들며 맹활약했고 무대에서의 단단한 표현력뿐 아니라 실시간 라이브에서 보여준 피아노 연주와 감정선 조절 능력은 완성형 아티스트라는 찬사를 이끌어냈다. 최근 본사랑 화장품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또 다른 화제를 만들었다. 특히 해당 계약은 계약금이 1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유례없는 금액으로 업계 전체를 놀라게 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공개된 민낯 사진 한 장은 SNS에서만 4만 건 이상 리포스트. 해시태그 김용빈 밑줄 민낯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음악 활동 또한 정체 없이 확장 중이다. 그가 녹음 중인 신곡은 이미 3개국 음원 플랫폼과 사전 계약이 진행 중이며 국내외 팬들의 기대 속에 6월 단독 콘서트 개최를 예고했다. 해당 콘서트는 티켓 오픈 2분 만에 전석 매진되었고 추가 공연 논의도 이루어지고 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김용빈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과장 없이 진심으로 무대에 서는 사람이라는 평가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는 것이다. 기교보다 진심, 전략보다 정직한 음악으로 그는 지금 이 자리에 도달했다. 브랜드 평판 3위. 하지만 그의 음악은 이제 막 시작이다. 2위 이찬원. 그는 늘 부드러웠고 언제나 정확했다. 노래는 따뜻했고 말은 명확했으며 무대 밖의 모습까지도 한결같았다. 5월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2.114.980점을 기록하며 2위에 오른 이찬원. 이 순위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지식과 감성, 대중성과 전문성의 경계를 허문 결과였다. 이찬원은 올해 상반기 음악 교양 예능 MC 영역 모두에서 활약한 유일한 트로트 가수다. 특히 대표 음악 예능 톡파원 25시와 불후의 명곡에서 보여준 해설력은 트로트를 알고 부르는 가수, 해석과 전달이 동시에 되는 존재라는 찬사를 얻기에 충분했다. 방송 활동 외에도 그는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부의 공식 홍보대사로 위촉되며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다. 해외 K트로트 전시회와 음악 교류 행사에서 그는 직접 영어로 트롯을 소개했고, 이에 대해 한 외신 기자는 이찬원은 트로트의 얼굴을 넘어서 이제는 목소리로 외교를 하는 사람이라 표현하기도 했다. 학문적으로도 특별하다. 그는 현재 서울 소재 모 대학교에서 전통음악 석사 과정을 수료 중이며 실제 강의실에서 다른 학생들과 똑같이 시험을 보고 논문을 준비하는 과정을 SNS를 통해 공개하며 팬들과의 거리감을 줄였다. 한 팬은 가수이기 이전에 노력하는 한 사람으로 존경하게 된다 고 전했다. 그의 팬덤은 여전히 뜨겁고 단단하다. 2025년 5월 기준 공식 팬카페 찬스의 회원수는 67만 명을 넘어섰으며 지난달 진행된 팬미팅 투어는 전국 8개 도시 전석 매진, 총 관객 수 9만 명을 기록했다. 특히 5월 5일 어린이날 어린이병원에 익명으로 기부한 5천만 원의 주인공이 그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보이지 않아도 진심은 전해진다는 반응을 얻기도 했다. 노래를 아는 사람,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 그리고 늘 같은 자리에 있는 사람. 이찬원이 브랜드 평판 2위에 오른 이유는 그의 모든 행동이 신뢰로 이어졌기 때문이다. 이제 단 하나 남은 자리. 2025년 5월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한 단 한 명. 1위 임영웅. 그의 이름 앞에 더 이상 수식어는 필요하지 않다. 임영웅이라는 세 글자 자체가 이미 하나의 장르이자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서 가장 강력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 2025년 5월 그는 2.467.232점이라는 압도적인 브랜드 지수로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1위를 지켜냈다. 이는 27개월 연속 1위라는 역대 최장 기록이자 전체 트로트 가수 중 유일하게 200만 점을 넘긴 인물이다.
그가 이룬 성과는 단순히 숫자에 머물지 않는다. 전국 투어 콘서트 히어로 파이널은 총 12개 도시, 52만 관객 동원, 티켓은 오픈 3분 만에 전석 매진. 공연 실황 영상은 유튜브에서 1억 5천만 뷰를 돌파하며 트로트 장르에선 이례적인 기록을 남겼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은 올해 상반기에만 자동차, 금융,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패션 브랜드 등 총 17개 광고 캠페인의 모델로 활약했다. 광고업계 관계자는 임영웅이 출연한 광고는 브랜드 인지도 상승뿐만 아니라 제품 매출이 평균 270% 이상 증가하는 효과가 있다고 전했다. 실제로 한 보험사 광고는 방송 일주일 만에 가입 문의가 폭증해 콜센터가 일시적으로 마비되기도 했다. 그의 영향력은 음악과 방송을 넘어 사회 전반에 닿아 있다. 기부활동 역시 꾸준히 이어지고 있으며 팬들과 함께 진행한 히어로 장학 프로젝트는 현재까지 전국 62명의 학생들에게 총 4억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다. 무대 위에선 영웅, 무대 밖에선 이웃. 임영웅이 1위를 지키는 이유는 단지 잘생기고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다. 그는 신뢰와 감동, 노력과 진심을 가장 오랫동안 증명해온 아티스트다. 5월, 또 한 번 증명된 그의 압도적 존재감. 그리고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를 듣고 따라 부르고 마음을 위로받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한다. 역시 임영웅이었다. 이 10명의 이름 중 여러분의 최애는 몇 위에 있었나요? 혹시 순위가 의외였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 줄 의견이 또 다른 이야기의 시작이 됩니다. 트로트는 지금 다시 뜨겁습니다. 그리고 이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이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옵니다. 감사합니다.